좋다 할 땐 부리치고 싫다 할 땐 달려드는 모를 것 내 마음 봉오리 꺾어서 울려놓고 본체만 채웠던고 아 생각하. 어떤 그다지 잘생기지도 못한 녀석 하나가 어? 명주 저고리를 쫙 빼입고 옥양목 보선에 모본단 마고자에다 은단추까지 달아입고 객간에는 가장 잘난 듯이 휘적거리고 걸어가다가 길거리에 떨어진 바나나 껍질을 밟고 그냥 나가더라.
아, 좋지.
아유, 아유, 그게 웬일일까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아 그래 지나가는 사람들이 아 그놈 폼내고 걸어가다가 자빠진 꼴을 보고 박장대소 웃고 야단더래요.
아유, 그럼 안 그렇겠어요?
그래 모두가 다들 웃는 판인데 나만은 절대로 웃지를 않았습니다.
왜, 왜, 왜?
그 자빠진 녀석이 바로 나였었거든. <laughs> 이러한 망신을 아침 해장으로 당하고 남쪽으로 달아나는 급행열차를 집어타고 천안에 당도하니 천안 삼거리 능소버들 휘부러진 가지 위에 황금 갑옷을 입고 오는 꾀꼬리 소리도 아름답지만 처녀 총각들이 꺾어 부르는 버들피리 소리에 맞춰서 흥타리게 들리는 데 또한 멋이라 있습니다.
아이씨고!
천안 삼거리 능수버들은 제멋에 겨워서 휘둘러졌구나. 애로와 좋다 성화로구나.
야 에헤 에헤야 오야 오야디야 오야디야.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어디예요? 무슨 극장? 애마극장? 애관극장 얼씨구! 소리가 작다 이거. 애관극장 얼씨구! 여기 여차 뱃놀이 가잔가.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게 웬일이냐. 홍역을 앓던 혁이가 밤새 열이 펄펄 나며 몸이 불덩이가 되어 자지러질 듯 울어대는 것이다. 통금이 해제되자마자 오심덕은 혁이를 안고 병원으로 뛰어간다.
아, 안 돼, 안 돼. 의사 선생님, 우리 혁이 좀 살려주세요, 제발.
두수리 풀카운트 사 번 타자 장혁 딱 소리와 함께 담장을 넘기는 장외 홈런입니다.
케이에스비 이강말 아나운서의 흥분한 목소리가 라디오 스피커를 찢는다.
홈런 홈런 장혁의 만루 홈런 육 대 칠 역전입니다. 우째 이런 일, 이게 꿈입니까 생시입니까? 아, 제가 뭘 했어요?
어머니, 낳아주시고 키워주시고 사랑으로 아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니!
그저 불효자는 웁니다. 오늘따라 너무 보고 싶습니다. 어머니.